음, 요즘에 이제 일본 분들 날씨가 풀리셔가지고 겨울에는 조금 뜸하시더니 이제 봄철 되니까 확실히 일본 환자분들 많이 오세요. 그래서 또 선물, 그 일본 분들 오시면 꼭 선물을 자주 해주시는데, 또 뭐 교토가 뭐가 과자가 일본에서 좀 유명한가? 얘도 뭐 또 교토 뭐라고 써있는데? 교토 베네토? 베네토? 음, 하여간 재밌습니다. 예. 일본은 제가, 저는 사실 오키나와밖에 가본 적이 없는데, 저는 주로 휴양지 위주로 다니기 때문에 <laughs> 먼저 한번 가봐야 되겠다. 궁금해. 아, 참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뜯기가 쉽지가 않은데, 이거. 만만치가 않아. 왜 안 뜯어져? 가위, 가위. 오우, 씨. 오, 아, 됐다, 됐다. 오. 아, 롤케이크 맞네. 어. 이렇게, 이렇게. 그 보면 꼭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, 이, 이 친구들은. 아니, 근데 포장도 어쩌면 이걸 이렇게 포장을 했냐? 참, 포장하는 것도 보면 신기해. 음. 이거 롤케이크네. 딱 써, 이거 그림이 롤케이크 그림. 와, 우리 직원들 좋아하겠는데? 근데 지금 오늘은, 지금 지금 토요일이거든요. 그래서 토요일은 오늘 먹지 말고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어야 되지 않아? 아, 뭘 상해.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고. 이거 녹, 그 뭐지? 녹차 해가지고 롤케이크네. 오. 저는 안 먹습니다. 예. 음. 저와 함께 다이어트 하시는 저희 환자분들이 많으신데, 예, 환자분들 욕심내지 마세요. 저와 같이 다이어트 하시는 분 아시죠, 다들? 음, 안 됩니다. 음. 하여간, 음. 제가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는, 어, 울써마지, 예, 울, 울쎄라 플러스 써마지 워낙 유명하죠. 그래서 저희 병원 거의 뭐 매일마다 거의 시술을 하는데, 울쎄라는 한마디로 이렇게 처진 걸 끌어올려주는 녀석이에요. 그거는 사 점 오 밀리미터, 사 점 오 밀리미터 팁, 어, 스마스라고 하는 근막층을 갖다가 딱 쏴가지고 착착. 저는 못을 박는다고 얘기를 해주는데, 한마디로 당겨가지고 못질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끌어올려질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래서 보통 울쎄라 같은 경우는 한 두 달까지 이렇게 올라가요. 두 달 때가 피크고요. 그 다음에 다 없어지는 게 육 개월 정도 걸립니다. 그래서 보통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하라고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고, 비용은 보통 한 오십만 원 정도, 보통 여자분 기준으로 했을 때 오십만 원이면 뭐 충분합니다. 그 정도 해주시면 뭐 리프팅은 해결될 거고. 근데 리프팅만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 피부 자체가 뭔가 좀 탱탱하고 탄력이 있으면 좋아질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거는 콜라겐하고 관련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써마지가 또 항상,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이십 년째 내리 일 등. 저기서 저는 써마지보다 좋은 게 없, 있, 나, 있다라고 항상 맨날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. 근데 한 일, 이 년 지나고 삼, 사 년 지나보면 어느덧 보면 다들 사라졌어. 예, 사라지거나 아니면 다 아래쪽에 있거나 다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써마지보다 좋다라고 하는 얘기는 절대로 어떤 식으로도 하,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써마지 에프엘엑스 육백 샷 일 년에, 일 년에 한 번, 한 백사십사만 원 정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요 정도 돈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콜라겐 boosting은 써마지 에프엘엑스 꼭 기억하십시오. 그래서 울쎄라하고 써마지를 합쳐놓으면 끌어올려주고 피부 자체의 탄력을 좋게 해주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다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안티에이징의 기본을 한마디로 다 하는 겁니다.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드레싱을 할 때 주사를 좀 해주는 거죠. 예. 그러면은 뭐 안 예뻐질 수가 없어요. 어떻게 안 예뻐지겠어? 예, 당연한 얘기죠. 그래서 약간 울써마지에서 울쎄라 오십만 원, 써마지 백사십사만 원, 뭐 요 정도 좀 생각하고 오시면 안티에이징의 기본은 충분히 갖출 수 있다라는 거 제가 꼭 안내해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한미인의 장점 중에 하나인데 안 아픕니다. 네, 울쎄라 하면 다들 기겁하시는데 마취연고도 없이 저희가 시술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가지고 있고, 이건 제 비밀이기 때문에 공개를 안 해요. 공개 안 하는데, 아, 저희도 비법이 있습니다. 강도를 다른 병원보다 도리어 더 세게 하고 있죠, 울쎄라 같은 경우. 근데 또 하나도 안 아파요. 네, 다들 깜짝 놀라시죠. 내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편하게 즐기실 수 있고, 써마지는 어, 마취 없이 당연히 진행을 합니다. 마-, 원래 써마지 에프엘엑스도 마취 연고 없이 시술하라고 본사에서 이미 딱 가이드라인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마취 없이 받을 수 있고, 대신에 저희가 이제 피드백을 주고 받으면서 하기 때문에 큰 고통을 느끼면서 뭐 하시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그냥 뭐 즐기면서 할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뭐 다들 잘 하세요. 예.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써마지는 돈이 없어서 못하지 아파서 못하시는 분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와서 받으시면 될 거예요. 요 정도 하면은 뭐 울써마지 기본은 제가 요점 정리를 해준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음.